예전에 제가 옷 장사를 하기 전에 좀 초라한 모습으로 어떤 가게에 들어간 적이 있어요. 근데 그 가게에 제가 너무 꼭 입고 싶었던 겨울 코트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게 주인한테 물어봤죠. 언니 저 이거 입어봐도 되나요? 아주 해맑게 물어봤죠. 근데 그 가게 주인이 쑥 쳐다보더니 대꾸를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부티나 보이는 손님이 이거 입어봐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니까 갑자기 이 손님한테는 다가와서 너무나 친절하게 장사 멘트를 날리더라고요. 하지만 이 손님은 물건을 사지 않았습니다. 일단 그 옷이 너무 입고 싶었기 때문에 다시 물어봤어요. 근데 이렇게 한 번 더 물어보니까 여기서 본능적으로 이 가게 주인도 느낌이 팍 온 거죠. 아, 이 사람은 진짜 살 사람이구나. 그러니까 갑자기 돌변해서 친절 모드로 저한테 장사 멘트를 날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머, 손님은 키가 크셔서 이 옷 너무 잘 어울린다. 이게 우리 가게에서 자체 제작한 거라서 다른 데는 없는 거야. 이거 딱 하나 남았어. 뭐 이러쿵저러쿵 계속 열심히 장사 멘트를 날리시더라고요. 사실 저는 처음부터 그런 설명도 필요 없는 사람이었거든요. 처음부터 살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그 가게 주인이 갑자기 이렇게 가식적인 장사 멘트를 날리니까 막 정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팔아보려고 애쓰는 모습이 더 싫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안 사고 그냥 나왔습니다. 결국 이 가게 주인은 손님 2명을 놓쳐버린 거죠. 이분은 제가 봤을 때 장사를 하면 안 되는 스타일이었던 것 같아요. 영업의 기본은 친절 아니겠어요? 근데 이런 옷가게 같은 서비스 업종에서 사람 가려가면서 영업을 한다? 그 가게는 절대 오래 갈 수 없다고 확신합니다. 제가 앞에 영상에서도 누누이 말했지만 이런 옷가게 같은 경우는 단골 손님이 정말 중요합니다. 근데 손님을 이렇게 돈으로만 보고 상대한다? 절대 단골은 만들 수가 없죠. 사람을 잃으면 장사는 끝난 겁니다. 진짜 손님을 알아보는 방법은요, 외모나 차림새로 보는 첫인상이 아니라 그 손님의 성향을 먼저 파악하셔야 하는 겁니다. 제가 5년 동안 장사를 하면서 느낀 거는 진짜 VIP 손님들은요, 옷이 필요해서 사시는 분들이 아니라 쇼핑 자체가 행복하신 분들이었습니다. 가끔 그럴 때가 있잖아요. 어느 날 내 모습을 봤는데 막 초라하고 우중충해 보이는 거예요. 내가 모습이 초라하니까 쇼핑을 하러 나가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기분 전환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는 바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장사를 하는 겁니다. 진짜 내 손님은 가게 주인이 만드는 거거든요.
그리고 제가 몇 가지 팁을 더 알려드릴게요. 옷을 잘 입는 분들보다 옷을 잘 못 입는 분들이 물건을 더 살 수밖에 없는 이유는, 옷 잘 입는 분들은 자기가 갖고 있는 옷들 중에서 어울릴 만한 옷들 한두 벌만 사가세요. 그래서 굉장히 깐깐하게 고르시고 좀 이것저것 따지는 게 많으세요. 근데 옷을 좀 잘 못 입는 분들은 이 옷이 내 옷에 어울릴지 안 어울릴지 파악은 안 하시고요. 일단 무조건 사세요. 그리고 집에 가져갔는데 윗도리는 이쁜데 어울리는 바지가 없어. 그럼 또 바지를 사러 오십니다. 그런 식으로 옷을 좀 많이씩 사세요.
그렇다고 해서 이런 걸 노리고 옷을 막 팔아제끼면 절대 이분은 저희 가게 단골이 될 수 없으니까요. 이런 부분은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부연 설명. 옷을 충동 구매하지 않도록 자제시켜드리는 것도 단골을 만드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하루 장사하고 마실 거라면 열심히 팔기만 하시고요. 오래 장사하실 거라면 손님을 진심으로 대해주세요.
옷 잘 입는 분들 중에는 물건값을 너무 잘 깎으세요. 언니 이거 좀만 깎아주세요. 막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애교를 떠시는데 귀여우신 것 같죠? 안 귀여워요. 저는 싫어요. 그러지 마세요.
<laughs>
옷을 좀 소탈하게 입으시는 분들은 좀 털털하셨던 분들이 많았던 것 같고요. 물건값도 안 깎으세요. 그럼 제 가게 주인 입장으로는 봤을 때는 털털하신데 옷까지 많이 사가셔. 완전 VIP 손님이죠. 그래서 제가 굉장히 반가워하는 손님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통 우리는 부자들은 옷을 굉장히 잘 입을 거라는 예상을 하잖아요. 근데 사실 부자분들 중에서 옷을 조금 소박하게 입는 분들이 더 많이 계셨어요. 옷을 좀 잘 입는 분들은 영업을 하시거나 회사 생활 하시는 분들이 많았고, 부자분들이 좀 소박하게 옷을 입는데 집에 계시다가 동네에 한 바퀴를 도시다가 저희 가게에 오시는 거예요. 아무래도 동네 마실 차림이다 보니까 옷이 소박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이런 여러 가지 팁들을 이야기해 드리는 이유는요, 장사하시는 분들은 첫 판에 사람들 외모나 차림새 보고 절대 평가하지 마시라는 의미로 이야기를 해 드린 겁니다. 제 이야기를 너무 일반화시켜서 생각하지는 마시고요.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습니다. 그냥 제가 이 영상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는 그냥 이것저것 따지지 마시고요. 무조건 친절하자입니다.